자, 안녕하세요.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지난번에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상당의 증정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조선생이 이 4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좋아요, 구독 필수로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상단에 보이는 010-8694-7619 번호로 이 4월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이 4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참여 대상에서 제외가 되니까 정확하게 4월달이니까 4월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이 내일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의 정보를 긴급하게 입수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이 뉴욕 거래소에서 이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오후부터 본격적으로 이 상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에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600%에서 많게는 800%까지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 중국 세력들의 매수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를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이제 해당 코인으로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해당 코인은 그냥 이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은 크게 오르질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세력들이 해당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오후에 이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오후일까요? 자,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후에 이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적게는 단타로 80%, 많게는 150% 정도 수익을 딱 챙겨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694-7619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5분 이내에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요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오후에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돈이라고 참여해주고 계신데, 자, 문자 중에 85% 손실 중이라는 이 구독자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어떻게든 이 플레이대 마지막 상패 타점 잡아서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본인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 네, 보시다시피 개인정보가 유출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저도 답장은 드릴 수 있지만 이 시스템상 개인정보보호법상 저도 별표 처리가 돼서 볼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돈벼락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 이런 폭등 직전의 호재 일정도 미리 받아볼 수 있겠지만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만들어드리면서 이 구독자분들의 계좌도 좀 든든하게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010-8694-7619 번호로 단 한 글자 조라고만 보내주시면 실시간 코인 대응방 정확하게 초대해드릴 거니까 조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자, 조선생은 일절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재능 기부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를 할 때는요, 이 주포의 급소를 공략을 해서 이 낮은 타점을 잡아서 높은 타점에 매도하거나 최대한 최종 목표까지 근접을 해서 매도를 해야 이 큰 수익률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 투자 전략 준비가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매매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대신 다 만들어 놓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정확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할 수 있지, 이 장중에는 사실 저도 이거 계속 보고 있고 여러분들 이거 챙겨드릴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정신이 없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 이 투자 전략 요청을 해 놓으시면 아무래도 긴급 상황이니까 저도 좀 빨리빨리 움직여 최대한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모두가 받을 수 있도록 저도 이 노력을 좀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 보실 때 이 투자 전략 요청을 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고요. 자, 요청하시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010-8694-7619 여기다가 그냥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한눈에 알아보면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면 코인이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좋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냥 제가 알아보기만 하면 된다. 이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그 대신 여러분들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확인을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와 정말 이 코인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코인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 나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근데 자, 도대체 우리는 왜 이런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자, 우리가 이 코인 투자라는 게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좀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쵸? 나도 모르게 이 손가락이 여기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을 사고 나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쵸? 먼저 분석을 하고 확실하면 들어가야죠. 안 그렇습니까? 자, 기업 분석 완벽하게 마음을 짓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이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좀 강조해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이 세 가지 기준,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 뭐 이 직장을 다니시거나 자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뭐 힘들죠. 그렇죠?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을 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이 조선생 실전 코인 스터디 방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하고 다른 방이에요. 자, 이 스터디 방에 매일같이 말씀드렸듯이 최소 500억 거래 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이 메이저 수급에 들어오는 종목들로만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스터디방 들어오셔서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010-8694-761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직접 보내드릴 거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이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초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고 있는데 제가 핵심만 정제 이 초보자용 코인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 이 기본적인 용어부터 시작해서 위에 보시면 매매법까지 굉장히 좀 쉽게 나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불장일 때 필수적으로 보시고 돈을 쓸어 담아야 합니다. 안 본 사람과 본 사람 수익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지니까 무조건 받아가시고요. 이렇게 공방에서 알려주면서 이제 수익까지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에 저 선생이 왔을 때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8694-7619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될까요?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네요. 전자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무조건 받아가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